오늘로 29일차 되는 색상이 아주 예쁜 브린들아키타 수컷 강아지입니다. 이제 사료를 물에 타서 이렇게 주면은 깨작깨작 잘 먹습니다. 지금부터 이제 이유식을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. 색상이 황색, 노란색을 띤 황색 브린들아키타입니다. 우리 진돗개로 말하면은 황호구 진돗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주 잘생긴 황브린들 아키타 수컷 강아지. 오늘 29일차. 저 집에는 아예 안 들어가고 요 돌담 밑에 그늘에 시원하게 묵고 자고 묵고 자고 합니다. 이 녀석이 노란 무늬가 더욱더 예쁘고 요 목 뒤에 포인트 흰 점이 아주 예쁩니다. 이 녀석이 제일 대담하기도 대담하고 두상도 크고 꼬리도 두툼하고 아주 예쁩니다.